이거 냄새가 너무 맵다.
그니까 고추 냄새가 너무 나네.
매운 고추인가?
아니야, 맵진 않을 거야. 이거 터뜨려 볼까?
응. 맛있겠다. 뭐예요?
어, 됐다.
뭐가 매운 거지? 아, 이거 맵다는 거 같았어. 살짝.
맵다 했다고?
살짝.
어, 진짜?
이거부터 먹어볼게요.
이거 해가지고. 나 음, 엄청 바삭할 것 같아.
진짜 맛있어. 맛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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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것도 하나 먹어줘.
어, 빵가루 향이 좋다. 음, 음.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.
음.
어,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응? 와사비 소스인가?
아, 소스가 있... 음,
그럼 너 근데 아직도 고등학생 같은 거야?
음. 어, 진짜 와사비 맛 난다.
응.
음,
먹을만해?
음,
응? 다행이다.
음, 안 먹어?
나 안 먹어.
응? 진짜 제주도 날짜 빨리 잡자.
개웃겨.
빨리 빨리 잡자.
언제 갈래?
미리미리. 음,
너 생일쯤에 갈래, 진짜?
그럴까?
응.
여름 휴가 아니면? 여름 휴가쯤?
여름은 너무 성수기고, 여름에 너무 더워, 제주도.
아, 맞네. 너무 더워. 맞아, 맞아. 요새 너무 더워.
봄이 제일 좋아.
음,
너 생일쯤 괜찮을 것 같은데?
음, 좋아, 좋아.
그때도 물어볼까?
응.
그때도 운전 가능해?
당연하지.
오. 근데 하다가 안 하거나 이러면 감을 잃지 않아?
맞아. 그래서 하기 전에 운전자한테 한번 얘기해 들어야 돼. 브레이크가 어디였죠? 이런 거. <laughs> 엑셀이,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러고 생각하고 또 운전하는 거지.
그래, 너무 좋아. 그래서,
근데 엄마 아빠는 진짜, 어, 어.
어, 너무 안 맞아. 둘이 다녀야 돼. 맞추기 너무 힘들고.
그리고 우리 아빠는 삼시세끼를 다 먹어야 돼. 아침, 점심, 저녁을.
너무 그러지 않아?
근데 보통 우리는 뭐 아침에는 브런치를 먹거나 빵을 먹거나 이러잖아.
간단하게 빵,
아빠는 무조건 밥 세끼야.
밥 세끼야?
다른 음식 종류도 안 돼. 무조건 한식이어야 돼.
아, 진짜. <laughs> 한식산인가?
<laughs>
Baby, a fifty-four convertible to
네.
핑크로 할까요?
우와, 마지막 조각이야.
여기 하나 이벤트는 층마다 피오피에 붙어 있고요. 이만 삼천 원 결제하겠습니다. 네, 걸었습니다.
좀 신박한데, 비주얼이? 너무 위협적이에요.
잘 찍어봐, 예쁘게.
그게 뭐야?
하겐다즈 좋아해요? 이 아이스크림 이름이 하겐다즈예요.
음, 뭐 이게 하겐다즈야?
응.
아니, 이거 편의점에서 사온 거야, 그냥.
음.
잠깐만.
좋아해서 먹은 게 아니라?
어.
인천과 섬을 잇는 열네 개 항로 가운데 인천에서 백령도 왕복 항로의 여객선 운항이 통제됐습니다.
야, 이거 봐봐.
올려도 될 것 같아. 이거는 데우거나 이럴 필요가 없어.
네네.
숯하고 이거 뭐 붙어 있는데?
요즘에 소고기 오마카세 집 하는 게 일 인분에 십오만 원씩 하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
어, 서울 진짜 부자예요.
그래서 눈만 높아져가지고.
<laughs> 아, 너무 대놓고 디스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너무 눈만 높아져가지고 이제 안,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일단 만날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. 뭘, 뭘 봐야 뭘 봐.